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1월 24일 금요일 영혼을 구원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의 당신의 첫 번째 책임은 여기 이 땅에 하나님의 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그리스도께 심령을 바친 후 그분께서 당신을 하늘로 바로 데려가시지 않은 이유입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통해 당신의 도시와 지역과 나라에 더 많은 교회와 전도와 구제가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은 영혼 구원과 제자 훈련에서 그분의 파트너입니다. 그분께서는 세상의 죄인들과 잃어버린 영혼들을 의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당신에게 맡기셨습니다. 영혼 구원을 해야만 알게 되는 하나님 안의 깊이가 있습니다. 당신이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나누기 시작해야만 하나님의 왕국의 능력이 당신의 시스템 안에 풀어놓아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영혼 구원자가 될 때야 비로소 당신은 그 누구도 대항하거나 반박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지혜 안에서 기능하게 될 것입니다. 영혼 구원과 제자 훈련은 그분께서 당신에게 맡기신 소명입니다. 이것은 사실상 모든 믿는 자들의 부르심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역으로 부르신 건지 잘 모르겠어요. 당신에게 또 다른 부르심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당신은 이미 사역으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당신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오, 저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다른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건 줄 알았는데요. 아닙니다. 그분께서는 당신과 나에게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영혼구원을 인생의 대사명으로 삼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당신 안에서와 당신을 통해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한 방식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 살아계신 그분 자신을 당신에게 나타내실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신호나 메시지가 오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도록 이미 당신을 보내셨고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영혼 구원하도록 부름 받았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거듭나는 순간 우리는 영혼 구원을 받았다. 이것은 이 복음이라는 단어와 깊이 관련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 여러분, 많은 기쁜 소식이 있죠. 예. 내일 날씨가 아주 맑고 쾌청하고 좋을 것이다.
하루 주말에 쉬려고 하는 사람에게 혹은 무슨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는 사람에게 좋은 날씨에 대한 예보는 기쁜 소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오신 기쁜 소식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는데 하루 이틀 후에 날씨가 좋아질 것이다, 이 정도를 알려주는 정도의 기쁜 소식이 아닙니다. 이 소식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바로 하나님을 아는 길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이 소식은 삶의 목적을 발견하지 못하고 허무함 속에 살아가는 사람에게 삶의 목적을 가르쳐줌으로 말미암아 아침마다 그 소망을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일터에 나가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소망과 삶의 목적을 주는 그런 기쁜 소식입니다. 이런 기쁜 소식은 정말 죄책감과 정죄감과 또 과거의 실패와 죄와 잘못한 것에 혹은 남이 자기에게 피해를 준 것, 이런 것들을 후회하며 정말 연민에 빠져 있거나 아니면 정말 자기를 비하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열등감 속에 살면서 삶의 목적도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비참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 이상 너희 죄를 가지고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바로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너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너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될 수 있는 길을 내가 열어주셨다 라고 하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 외에도 예수님은 바로 오셔서 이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병든 자를 치료하였고 정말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다 자유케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정말 의사는 고칠 수 없는 병이라고 말하는 것도 의사가 아직 고치지 못한다는 얘기는 현대의학이 아직 그 고칠 수 있는 방법과 약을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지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그래서 바로 사람이 답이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답을 주신 것, 그 하나님의 답을 내가 알게 된 것, 이것이 바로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은 오늘 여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기쁜 소식은 이렇게 영과 혼과 육에 정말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우리가 듣고 내가 구원을 받았으면 구원 받자마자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문제 속에 시달렸든지 그 문제가 이제는 해결될 수 있는 능력을 받은 것입니다. 바울은 말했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 구원은 치유로부터, 가난의 저주로부터, 가문의 저주로부터, 모든 과거의 실패에 대한 정죄감으로부터, 낮은 열등감으로부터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고 죄인이 가야 하는 영원한 지옥으로부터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런 능력이 바로 이 기쁜 소식 안에 바울이 전한 이 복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듣는 순간 우리는 그냥 복음을 듣고 이 복음을 알고 믿고 구원받았으면 구원받는 순간 내가 들은 최소한도 그 복음에 대해서 자기가 들은 그 내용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에게 빨리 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나쁘게 좀 우리 부정적으로 표현한다면 불이 났습니다 라고 하면 누가 그 얘기를 해주면 빨리 피해죠. 그러나 자기만 피합니까? 자기도 불 났다고 옆에 방에 있는 친구한테 얘기하고 피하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다가오는 심판으로부터 영원한 지옥으로부터 이 죽음의 저주로부터 더 이상 거하지 않고 마귀의 종으로부터 어둠 속에서 눈 가린 자로 살지 않고 눈 뜬 자가 되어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하신 이 복음을 듣고 자기만 슬쩍 빠져나오고 아직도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마치 지금 화재가 났는데 자기만 뛰쳐나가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뛰어나가면서라도 말 한마디 하면 되는데 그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있는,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는, 또 성경을 잘 몰라서요 라고 말하고 있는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의 핑계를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혼 구원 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순간부터 그분은 하나님과 동역하는 파트너요. 하나님은 이제 더 이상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실 수 있는 일이 없는 것입니다. 아들을 주셨고 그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파해 주기 위하여 2000년 동안 수많은 사도들이, 수많은 선교사들이 목숨을 잃었고 이 복음은 우리에게까지 전파되었으며 심지어 북한 땅에서는 이 복음을 듣고 싶어도 듣기 힘들고 또 이것을 전하려고 해도 목숨을 내놓고 해야 되지만 우리는 이런 자유로운 대한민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혼 구원을 받는 순간 모든 사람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를 정말 이 땅에 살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을 여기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여기 두 번째 paragraph에 아주 중요한 내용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영혼 구원을 해야만 알게 되는 하나님 안의 깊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쁜 소식을 듣고 자기 안에 적용하고 그 안에도 기쁜 소식이 있고 또 그 아름다운 능력과 은혜를 체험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영혼 구원, 다른 사람에게도 이 복음을 전해서 이 말씀의 능력이 내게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도 똑같이 역사하고 내게 있는 것보다 더 놀라운 역사가 그들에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때 그 하나님 안의 깊이를 정말 전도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낳아보았을 때 드디어 부모님 마음을 안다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똑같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마음을 알 수 있겠습니까? 영혼 구원하기 위하여, 전도하기 위하여, 복음 전하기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고 사랑을 베푸고 또 그 사람이 싫어해도 꾸준히 사랑하고 인내하면서 그가 정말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나와 좋은 관계를 가지고 내가 최소한도 그에게 좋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상을 남겨서 그가 언제든지 인생의 지금은 거절하지만 언제든지 인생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절박한 문제가 닥치거나 또 어려움이 올 때 허무함 속에 살 때 제일 먼저 정말 소망과 기쁨과 형통과 건강과 행복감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는 나를 기억하고 그도 나에게 혹시 도움을 구할 수 있도록 그런 관계를 만들고 끝없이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를 혼자 복음을 듣고 자기 삶에만 적용하는 사람과 다른 차원의 깊이 있게 경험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혼 구원이 될 때 영혼 구원을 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건강하게 오래 살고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교회를 섬길 때 또 사업을 할 때 드디어 우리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지혜 안에서 기능한다고 성경은 말했습니다. 뭐 이런 구절 성경 여기저기 너무나도 많은데 특별히 오늘 여기 참고 성경으로 잠언 11장 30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세상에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에서 말했습니다. 내 영혼아, 이제 편히 쉬자. 이제 여러 해 동안 먹고 살 그런 농사를 충분히 지었으니 이제는 먹고 쉬자. 내 영혼아 편히 쉬자고 라고 생각했을 때 그런 재물을 얻었고 모든 것을 희생하여 큰 재물을 쌓아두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에 그 영혼을 하나님이 데려가신다면 네가 준비한 이 모든 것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어리석은 자가 이와 같다라고 말하면서, 그러면 지혜로운 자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런 모든 재물과 시간과 기회를 활용하여서 그것을 팔아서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냐, 돈을 얻는 것이 아니라 돈을 써서 사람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해도 일 많이 하고 또 무슨 성과를 낸다 하더라도 사람을 잃어버리면 결국은 일로 맺은 성과나 다른 것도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보통 말하죠. 예, 재산을 잃거나 심지어 직장을 잃거나 그 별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것이다. 마찬가지입니다. 재산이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고 직장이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건강을 잃어버린다면. 마찬가지로 세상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생명이 육체에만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는 영적 존재인 것을 알고 있고 또 몸 안에 살고 있고 또 혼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말씀처럼 의인으로서 우리는 당연히 의인의 나무에 생명나무의 열매가 맺힌 것이 당연하고 우리의 지혜는 영혼을 얻는 데 쓰는 것입니다. 재물과 시간과 기회와 재능과 모든 것은 영혼을 얻는 데 사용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라는 것을 잠언 11장 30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영혼 구원에 효과적이 되도록 저에게 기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성령의 권능과 누구도 대항하거나 반박할 수 없는 지혜로운 복음을 선포할 때 복음은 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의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만난 사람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찾으시고 기도하시고 또 담대하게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영혼을 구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영혼 구원자만 알게 되는 하나님 안에 더 높은 더 깊은 그 사랑의 깊이와 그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